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에서 자라고 있는 엄청난 천연 비아그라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바로 엉겅퀴인데요. 엉겅퀴는 흔히 잡초로 오해받기도 하지만 알고 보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효능을 가진 귀한 약초입니다. 엉겅퀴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잎과 줄기에 날카로운 가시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 가시 뒤에는 놀라운 약효가 숨겨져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기록될 만큼 오래전부터 약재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특히 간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엉겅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다고 해요. 그래서 술을 자주 드시거나 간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엉겅퀴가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엉겅퀴 하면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효능이 있습니다. 바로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리는 효능인데요. 정말일까요? 실제로 엉겅퀴는 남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엉겅퀴 씨앗을 볶아서 먹거나 차로 달여 마시며 스태미나 증진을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물론 천연 비아그라라는 표현은 엉겅퀴의 약리 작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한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남성 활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이죠. 특히 엉겅퀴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익는다고 되어 있는데 오늘이 유월 오일인데 벌써 엉겅퀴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엉겅퀴 열매에는 실리마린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엉겅퀴 열매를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차로 우려 마시거나 볶아서 갈아 먹는 것입니다. 씨앗을 이에서 삼 그램 정도 이백 밀리리터의 물에 넣고 십에서 십오 분 우려서 차로 마시면 좋고 볶아서 가루로 만들어 물이나 우유에 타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엉겅퀴의 효능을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산에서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고 있는 엉겅퀴를 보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엉겅퀴의 효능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엉겅퀴를 활용한 자신만의 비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